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전문 채널 넘버원 강선생입니다. 수년간 스포츠 분석을 하면서 쌓인 노하우들을 많은 인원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는 매번 적중할 수 없습니다. 거짓 채널들에 속지 마시고 강선생과 함께 소통하실 분들 환영합니다. 매일 프로토 배트맨 위주로 분석해서 공유 중이며 사설토토는 사절입니다. 일월 삼, 사일 해외 축구 여덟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스턴 빌라 대 노팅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에스턴 빌라는 전술의 대가 우나이 에메리 감독의 지휘 아래 리그에서 가장 조직적이고 효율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팀 중 하나로 성장했다. 삼 위라는 순위는 그들의 강력한 홈 경기력과 전술적 완성도를 증명하는 성적이다. 빌라의 선봉장은 잉글랜드 국가대표 스트라이커 올리 와킨스다. 그의 라인 브레이킹, 연계 플레이 그리고 결정력은 노팅엄의 불안한 수비를 무너뜨릴 가장 확실한 무기다. 중원의 엔진 아마두 오나나와 유리 틸레만스가 허리 싸움을 장악하며 양질의 패스를 공급할 것이며 측면의 모건 로저스의 드리블 돌파 또한 위협적이다. 수문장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의 존재감은 팀 전체에 안정감을 준다. 빌라는 홈팬들의 압도적인 응원을 등에 업고 특유의 높은 수비 라인과 오프사이드 트랩을 활용해 상대를 가둬놓고 두들길 것이다. 이어서 원정팀 노팅엄은 션 다이치 감독 체제에서 잔류를 위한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다. 십칠 위는 살얼음판과 같은 위치로 승점 한 점이 매우 소중하다. 노팅엄의 유일한 희망은 에이스 모건 깁스화이트다. 그의 창의적인 패스와 탈압박 능력 그리고 경기 운영 감각은 노팅엄 공격의 알파이자 오메가다. 빌라의 높은 수비 라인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칼럼 허드슨, 오도이의 폭발적인 스피드가 필수적이다. 최전방의 크리스 우드가 제공권 싸움에서 버텨주며 세트피스 한 방을 노려야 한다. 노팅엄은 객관적 열세를 인정하고 선수비 후역습 전술로 빌라의 뒷공간을 집요하게 파고들어 대이변을 꿈꿀 것이다. 객관적인 전력 차이와 홈 이점이 너무 뚜렷하다. 빌라 파크에서의 에스턴 빌라는 그 어떤 강팀도 감당하기 어려운 팀이다. 노팅엄이 스피드를 앞세워 빌라의 뒷공간을 노리겠지만 빌라 수비진의 조직력을 뚫기에는 역부족으로 보인다. 빌라가 수비에서부터 안정감 있는 빌드업을 가져가며 노팅엄을 상대로 승점 세 점짜리 경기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번 경기 에스턴 빌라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셀타비고 대 발렌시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셀타 비고는 클라우디오 히랄데스 감독의 진취적인 전술 아래 매력적인 축구를 구사하며 중상위권 도약에 성공했다. 팔 무라는 기록은 그들이 쉽게 지지 않음을 의미하지만 확실한 마무리가 아쉽다는 방증이기도 하다. 셀타의 심장은 영원한 모아냐의 왕 이아고 아스파스다. 불혹에 가까운 나이에도 그의 창의성과 득점 감각은 여전히 팀의 알파이자 오메가다. 다재다능한 수비수이자 미드필더인 오스카르 민게사의 공격 가담과 키패스는 상대 수비를 허무는 핵심 루트이며 최전방의 보르하 이글레시아스가 아스파스의 패스를 득점으로 연결해야 한다.
셀타는 홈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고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발렌시아를 몰아붙여 무승부의 고리를 끊고 승점 세 점을 챙겨 상위권 도약을 노릴 것이다. 이어서 원정팀 발렌시아는 카를로스 코르베란 감독 체제에서 얇은 스쿼드와 구단 내부의 어려움 속에서도 처절한 생존 싸움을 벌이고 있다. 십칠 위는 턱걸이 순위로 자칫하면 강등권으로 추락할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다. 발렌시아의 기둥은 중원의 사령관 페펠루다. 그의 헌신적인 수비 커버와 정확한 킥력은 흔들리는 팀을 지탱하는 버팀목이다. 최전방의 우고 듀로가 전방 압박과 더불어 찾아오는 득점 기회를 살려야 하며 미드필더 하비 게라의 전진 드리블이 셀타의 압박을 풀어낼 열쇠다. 훌렌 아기레사발라의 선방 능력 또한 필수적이다. 발렌시아는 원정 경기인 만큼 수비 라인을 깊게 내리고 두 줄 수비를 구축한 뒤 측면 자원들의 빠른 발을 이용한 역습으로 실리 축구를 구사할 것이다. 두 팀 모두 올 시즌 무승부 비율이 대단히 높다. 하지만 홈 이점과 공격 전개의 세밀함에서 셀타 비고가 앞선다고 볼 수 있다. 특히 이아고 아스파스라는 확실한 게임 체인저의 존재가 결정적일 수 있다. 발렌시아의 수비 조직력이 원정에서 크게 흔들린다는 점을 고려할 때 셀타 비고가 경기를 주도해 나갈 것으로 전망되며 끝내 셀타 비고가 승점 세 점짜리 경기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번 경기 셀타 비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 브라이턴 대 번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브라이턴은 파비안 휘르첼러 감독의 진두지휘 아래 여전히 매력적이고 주도적인 축구를 구사하지만 이번 시즌은 유독 결정력 부재와 수비 집중력 저하로 일곱 번이나 비기며 십사 위에 처져 있다. 하지만 홈에서 강등권 팀을 상대로는 반드시 승리의 십 위권 진입의 발판을 마련해야 한다. 브라이턴의 핵심은 일본인 윙어 미토마 카오루다. 그의 독보적인 드리블 돌파는 번리의 밀집 수비를 파괴할 가장 강력한 무기다. 주포 데니 웰백이 연계와 득점을 모두 책임져야 하며 캡틴 루이스 덩크의 후방 빌드업과 세트피스 제공권은 팀 전술의 핵심이다. 브라이턴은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상대를 가둬놓고 미토마와 윙어들의 개인 전술로 균열을 만들어 다득점 승리를 노릴 것이다. 이어서 원정팀 번리는 스콧 파커 감독 체제에서 시즌 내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십구 위라는 순위와 십삼 패라는 기록은 공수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져 있음을 보여준다. 잔류 희망을 살리기 위해서는 승점 세 점이 기적처럼 필요하다. 번리의 미들맨은 골키퍼 마르틴 두브라프카다. 브라이턴의 파상 공세를 온몸으로 막아내야만 승산이 있다. 또한 공격수 라일 포스터가 역습 상황에서 상대 뒷공간을 파고들어 한 방을 터뜨려야 한다. 번리는 객관적 전력의 열세를 인정하고 두 줄 수비로 내려앉은 뒤 브라이턴의 높은 수비 라인 뒤를 노리는 단순하지만 확실한 역습 축구로 승부를 걸 것이다. 전력 차이와 팀 분위기 모두 브라이턴이 압도한다. 브라이턴은 홈에서 경기를 지배하는 능력이 탁월하며 번리의 현재 수비 조직력으로는 브라이턴의 파상 공세를 구십 분 내내 막아내기 어렵다. 브라이턴이 점유율 싸움에서부터 우위를 점해나가며 승점 세 점짜리 경기들 만들어낼 것이다. 이번 경기 브라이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울버햄튼 대 웨스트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울버햄튼은 공수 밸런스가 완전히 붕괴되며 구단 역사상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 아직 시즌 첫 승이 없다는 사실은 선수단의 자신감을 바닥까지 떨어뜨렸다. 울버햄튼의 유일한 희망은 대한민국 국가대표 황희찬이다. 그의 특유의 저돌적인 돌파와 활동량으로 무기력한 팀 공격에 에너지를 불어넣어야 하며 반드시 득점포를 가동해 팀의 시즌 첫 승을 이끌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맡았다. 수비에서는 토티의 고메스의 활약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다만 그는 오늘 경기에서 부상으로 나설 수 없다. 이는 팀에게 적잖은 타격일 수밖에 없다. 울버햄튼은 홈팬들의 야유와 탄식이 섞인 분위기 속에서 죽기 살기로 덤벼드는 투지 넘치는 압박 축구로 기적 같은 첫 승을 노릴 것이다. 이어서 원정팀 웨스트햄은 유럽 대항전 진출을 목표로 했으나 조직력 와해와 주전들의 부진이 겹치며 강등권인 십팔 위까지 추락했다. 울버햄튼을 잡지 못한다면 강등의 공포가 현실이 될 수 있다. 웨스트햄의 미들맨은 캡틴 제로드 보웬이다. 그의 빠른 스피드와 왼발 결정력은 무너진 울버햄튼의 수비를 공략할 가장 확실한 무기다. 웨스트햄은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만큼 보웬을 앞세워 공격적으로 나서며 울버햄튼의 수비 실수를 유발해 다득점 승리를 챙기고 강등권을 탈출하려 할 것이다. 두 팀 모두 최악의 흐름이지만 그래도 영승팀인 울버햄튼보다는 웨스트햄의 스쿼드 가치가 낮다고 볼 수 있다. 울버햄튼은 수비가 너무 쉽게 무너지는 경향이 있는 데다가 수비에서 전력 누수도 있는 만큼 웨스트햄 공격진들의 개인 전술을 막아내기 버거워 보이는 것이 사실이다. 접전이 예상되는 매치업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유벤투스 대 유에스 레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벤투스는 최근 열 경기에서 팔 승 일 무 일 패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거두며 리그 내에서 가장 기세가 좋은 팀 중 하나다. 특히 수비력이 매우 견고한데 최근 열 경기에서 단 칠 실점만을 허용하며 철벽 수비를 자랑하고 있다. 홈에서는 오십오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하며 공격의 효율성 또한 매우 높다. 직전 피사 원정에서도 이 대 영 완승을 거두며 사 연승을 질주 중이다. 안방에서는 에이에스 로마를 이 대 일로 제압할 만큼 강팀을 상대로도 확실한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어 하위권 팀인 레체를 상대로는 더욱 일방적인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상위권 추격을 위해 승점 세 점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이다. 이어서 레체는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득점력 빈곤이다. 상대 골문을 위협하는 장면을 좀처럼 만들지 못하고 있다. 직전 코모와의 홈 경기에서도 영 대 삼으로 대패하며 공수 양면에서 한계를 드러냈다. 원정에서는 수비 집중력이 더욱 흔들리는 경향이 있으며 평균 사십육 퍼센트의 점유율로 주도권을 내주는 축구를 반복하고 있다. 피오렌티나를 상대로 이변을 일으키기도 했으나 유벤투스처럼 조직력이 탄탄한 강팀을 원정에서 공략하기에는 전력의 열세가 너무나 뚜렷하다. 경기는 유벤투스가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점유율을 유지하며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 양상이 될 것이며 레체는 전원 수비 후 역습을 노리겠지만 유벤투스의 뒷공간을 공략할 만한 화력이 부족하다. 유벤투스가 전반에 선제골을 기록한다면 레체의 수비 라인이 급격히 무너지며 다득점 경기로 흐를 가능성도 충분하다. 유벤투스의 완승이 기대되는 매치업이다. 이번 경기 유벤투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여섯 번째로 본머스 대 아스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본머스는 승점 확보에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홈 구장인 바이탈리티 스타디움에서의 저항력은 여전히 위협적이다. 이번 시즌 홈에서 획득한 승점이 전체 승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안방 이점을 극도로 잘 활용하는 팀이다. 데이터상으로도 홈에서는 평균 점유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며 경기당 열다섯 개가 넘는 슈팅을 쏟아내는 등 공격적인 기조를 잃지 않는다. 다만 수비 라인의 기복이 심해 최근 열 경기에서 이십사 실점을 허용하며 뒷문 불안이 해결되지 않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강한 전방 압박과 측면 크로스를 활용해 선두팀을 괴롭히려 하겠지만 구십 분 내내 높은 집중력을 유지하며 실점을 억제하는 것이 최대 과제가 될 것이다. 이어서 아스날은 리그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으며 현재 삼 연승을 포함해 공식 경기에서 압도적인 흐름을 유지 중이다. 견고한 수비벽을 구축하고 있으며 공수 밸런스 면에서 완성형에 가까운 전력을 보여주고 있다. 원정에서도 평균 오십칠 퍼센트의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도하며 경기당 평균 열일곱 개의 슈팅을 기록할 정도로 화력 또한 매섭다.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득점 생산 능력이 리그 최상위권이며 짧은 패스와 정교한 빌드업을 통해 상대의 밀집 수비를 파괴하는 데 능숙하다. 최근 수비진의 일부 부상 변수가 있었으나 가용 자원들의 유기적인 역할 수행으로 공백을 최소화하고 있으며 선두 수성을 위한 선수단의 동기부여가 정점에 달해 있어 원정길에서도 자신감 넘치는 운영이 예상된다. 본머스가 라인을 높게 설정하고 공격적으로 나설 때 발생하는 수비 뒷공간은 아스날의 빠른 전환과 정교한 패스 전개에 매우 취약한 지점이다. 아스날은 본머스의 약점인 세트피스 수비와 뒷공간 커버 능력을 공략해 멀티 득점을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본머스가 홈팬들의 응원을 얻고 한 골 정도의 만회 득점은 기록할 수 있겠으나 경기 전체를 지배하는 아스날의 안정감을 넘어서기엔 체급 차이가 뚜렷하다. 아스날이 주도권을 쥔 채 무난하게 승점 세 점을 챙겨갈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아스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일곱 번째로 아탈란타 대 에이에스 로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탈란타는 최근 공식 열 경기에서 육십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며 준수한 흐름을 유지해왔으나 직전 인테르와의 홈 경기에서 영 대 일로 석패하며 무패 행진이 끊겼다. 데이터상으로 아탈란타는 홈에서 오십칠 퍼센트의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시종일관 상대를 압박하는 전술을 구사한다. 공격적인 전개가 날카롭고 특히 세트피스와 전환 패스를 통한 득점 생산 능력이 탁월하다.
최근 열 경기에서 십육 득점을 올린 화력은 여전히 위협적이지만 강팀과의 맞대결에서 노출되는 수비 집중력 저하로 인해 실점이 잦다는 점은 극복해야 할 과제다. 안방에서 치러지는 이번 경기에서 상위권 도약을 위해 반드시 승점이 필요한 만큼 초반부터 높은 라인을 유지하며 공격적인 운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이어서 에이에스 로마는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수성하기 위해 매 경기 총력전을 펼치고 있다. 최근 열 경기에서 칠십 퍼센트의 높은 승률을 기록 중이며 특히 직전 제노아전에서 삼 대 일 완승을 거두며 팀 분위기가 고조된 상태다. 주목할 점은 올 시즌 현재까지 무승부가 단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승패가 명확하게 갈리는 모 아니면 도식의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다. 데이터 분석 결과 전반전 득점 비중이 매우 높아 초반 기선 제압에 능하며 열 경기 칠 실점이라는 견고한 수비 지표는 리그 최상위권 수준이다. 점유율 또한 오십사 퍼센트로 경기를 지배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정교한 공격 루트를 보유하고 있다. 다만 원정에서의 기복이 변수이나 현재의 견고한 수비벽을 바탕으로 아탈란타의 파상 공세를 막아낸 뒤 날카로운 카운터 어택을 노릴 것으로 보인다. 데이터상으로 아탈란타는 홈에서 화력이 좋지만 로마 역시 최근 열 경기에서 열일곱 골을 몰아넣으며 결정력 면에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두 팀 모두 승점 세 점이 절실한 상황이라 조심스러운 탐색전보다는 화력 맞대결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으며 수비 안정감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로마가 아탈란타의 공세를 버텨내며 실리를 챙길 확률이 높다. 이번 경기 에이에스 로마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에스파뇰 대 바르셀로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스파뇰은 최근 리그 다섯 경기에서 모두 승리하며 오 연승의 파죽지세를 달리고 있으며 팀 전체의 사기가 하늘을 찌르는 상태다. 데이터상으로 에스파뇰은 평균 점유율이 사십일 퍼센트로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실리적인 축구를 통해 결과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매우 탁월하다. 최근 열 경기에서 단 팔 실점만을 허용하며 짠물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탄탄한 두 줄 수비와 유기적인 협력 수비 시스템이 완벽히 정착했음을 의미한다. 특히 홈에서는 끈질긴 수비 집중력을 바탕으로 상대의 실책을 유도한 뒤 날카로운 역습 한방으로 승기를 잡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이번 카탈루냐 더비에서도 낮은 점유율을 유지하며 철저히 수비 위주의 경기를 펼치다가 간결한 전환 패스를 통해 상대의 높은 수비 라인을 공략하려 할 것이다. 이어서 바르셀로나는 최근 공식 경기 열 경기에서 구 승 일 패라는 경이로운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열 경기 동안 무려 이십칠 득점을 몰아치는 폭발적인 화력을 과시 중이다. 평균 점유율 육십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시종일관 경기를 지배하는 능력이 리그 최정상급이며 유효 슈팅을 만들어내는 정교함도 갖추고 있다. 특히 전반전 득점 지표가 매우 높아 경기 초반부터 상대를 무너뜨리는 압도적인 파괴력을 보여준다. 원정에서도 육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유지하며 홈과 다름없는 지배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리그 열여덟 경기에서 오십일 득점을 기록한 공격 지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현재 리그 오 연승을 기록 중인 바르셀로나는 이번 더비 매치에서도 강력한 전방 압박과 세밀한 패스 게임을 통해 에스파뇰의 밀집 수비를 파괴하려 할 것으로 보인다.
에스파뇰의 낮은 점유율 기반 축구는 바르셀로나의 파상 공세를 구십 분 내내 견디기에는 한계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 특히 바르셀로나는 수비 라인을 극단적으로 높여 상대의 역습 공간을 무력화하는 전술에 능숙하며 이는 역습 위주의 에스파뇰에게 매우 까다로운 요소가 될 것이다. 에스파뇰이 홈팬들의 응원 속에 투지 넘치는 경기를 펼치며 저항하겠지만 객관적인 전력 차이와 결정력의 정밀함에서 앞선 바르셀로나가 주도권을 쥔 채 경기를 승리로 가져갈 확률이 매우 높다. 이번 경기 바르셀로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항상 강선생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